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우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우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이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분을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리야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으미라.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리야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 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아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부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메리요, 열일곱째는 해시리요, 열여덟째는 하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무째는 여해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야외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마며, 루아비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아요, 이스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오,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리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암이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요 야하시아의 아들들은 분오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아시아에게서난 자는 분호와 소암과 사꿀과 이브리요. 마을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에델과 여리모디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이멜렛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삿과 해만과 여두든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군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꿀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아와 마띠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야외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붓기야와 맞다냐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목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오디라 이는 다 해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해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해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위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야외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해마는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야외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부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둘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3째는 수바엘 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4째는 마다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5째는 열애못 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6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요스부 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 둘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스물 셋째는 마하시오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스물 넷째는 로맘디 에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었더라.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미아라. 무셀레미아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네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나넬과 여섯째 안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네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게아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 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자가 62명이며. 또 무셀레미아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무리라. 시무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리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야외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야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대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곡간에 뽑혔으며, 숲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렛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곡간에는 둘씩이며, 서쪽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이아는 하나님의 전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이 엘리라. 여이 엘리의 아들들은 스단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야외의 성전 곶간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스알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부엘은 곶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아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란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이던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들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들여 야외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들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위를 받았더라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야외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종족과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에 우두머리라. 다윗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